아빠 출장 갔다 온 첫날이에요, 오늘. 아빠는 이제 휴가고 애기들은 학교 가네요. 계란하고 베이글이네. 버터가 없구나.
Oh, my face is not ready.
<laughs> 집에서도 파카를 입고 다녀.
It's my dirty one. Look how dirty it is.
진짜 추위를 잘 타요. 이제 오빠 왔으니까 오빠가 따뜻하게 해줄게.
Okay.
오케이?
Okay.
어, 못 알아들었겠지만 아무튼 알아들었어요?
I know what you're saying.
<laughs> 알았어.
Yeah. You're talking about my parka. You're gonna buy me one. Just kidding.
아니야. I said I keep you warm.
I'll keep me warm.
오빠. 오빠가 keep you warm.
Oh, you'll keep me warm?
그래.
Okay, I didn't know what you said. <laughs> I was just guessing.
<laughs> Hug.
I had bad dream yesterday.
Did you?
This morning, yeah.
Mm.
It felt so real.
Felt so real. 자, 밥 먹으세요, 애기. 제가 출장 갔다 오면서 사준 인형인데, 응? 아직 애기라 인형을 좋아해요.
French toast.
<laughs>
Okay. Oh, okay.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아직도 애기라고 부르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모르겠어요. 애기예요, 애기. 영원한 애기.
Don't question me, I love Squishmallows.
어? 이. 어! 야, 형아 왔다. 밥 먹어라! 에바는 제가 요 wireless 헤드폰 사줬는데.
Evan's still wearing them from yesterday.
그러게. 괜히 사줬나? 이거 가족 대화 단절의
Evan?
일 등 공신인데. 어어.
Broken! You know Evan.
I still work.
Evan the Breaker.
Evan? Evan?
Can he break it?
One second.
Evan the Breaker.
Evan? I have a question before you go. Do you want do you want a hummus with your carrots?
I'm just trying to turn it off. Yes.
No?
어, 애들 도시락 싸고 있어요.
Yes.
Are you sure? Yeah. Okay, I'm not gonna give you one then.
오늘 점심은 뭔가요?
What?
Um, we have cheese bun, carrot, applesauce, yogurt, cheese, and then a homemade zucchini muffin. And Ryan's getting hummus.
Zucchini muffin. Whoa.
벨라, 벨라도 잘 있었어요? 우리 벨라? 아이고, 아이고, 우리 벨라 잘 있었어요?
So what are we gonna do today?
어? 오늘 캐스는 아침, 아침 일찍부터 초체도 찍고 저는 초체하면 안 찍어요. <laughs> 벨라, 여기, 여기 봐야지, 여기 벨라, 우리 벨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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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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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낑낑이? 요. 에반 큐브 갖고 놀더니 완전 실화임?
Mm,
I think it's like this. And then you go, uh, what's going on here? Oh, I have to hold it like this. Never mind. And then I'm usually way faster because I'm um, way faster when I do this because, um,
왔다, 야. 눈이 못 따라가겠다, 야. 야, 학교 가자.
okay, let's go.
가자. 잘 갔다 오세요.
네.
음.
Can you tell us, Evan?
아이고, 한국에는 봄이 왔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아직도 한겨울이에요. 아.
Can you do that uh, one parody? That parody?
Evan, you wanna cut your back?
캐스는 애들 학교 보내고 집 청소를 싹 하더니 지금 낮잠을 자고 있어요. 아직 낮도 아닌데 참 생각해보니까. 제가 출장 가 있는 동안에 혼자 집에서 집안일 하랴 애들 보랴 고생을 많이 했겠죠. 그리고 제가 집에 오니까 자기가 이제 긴장이 풀렸는지 몸이 좀, 몸이 좀 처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고, 고생을 참 많이 했죠, 캐스. 두 달을 아빠 없이 애들을 봤으니. 저 온다고 또 이런 걸 또 해놨더라고요. 이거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거 캐스가 영상 찍었다고 하는 것 같던데. 이거 고기 재워놓은 거, 돼지고기 재워놓은 거 같아요. 제육볶음. 불고기도 어제 해먹었는데. 그리고 집에 김치가 떨어져가지고 이것도 무생채를 또 만들었어요. 이거는 제가 도라지나 더덕 무침 먹고 싶다 그러니까 이거 도라지 무침도 해준 거예요. 대박 맛있게 됐습니다. 진짜 새콤달콤.
아이고 진짜 빌리 복 받았어요. 이건 뭐야? 쑥갓같이 생겼는데? 이건 쑥갓같이 생겼고 콩나물도 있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저는 캐스 자는 동안에 저기 저 이 층 천장에 전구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기 이제 사다리를 큰 거를 가지고 와야지 저게 손이 닿거든요. 제가 이 전구는 어제 사다 놨는데 사다리 갔다가 저거 전구 먼저 일단 갈아야 되겠다. 우휴, 시끄러 시끄러. 깨겠다. 어, 이게 지금 세 개 중에 두 개가 나왔거든요. 이, 이 높은 데 전구 갈을 때는요, 한 번에 전부 다 갈아버리면 일을 두 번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다 갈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리고 제가 또 출장 가 있는 동안 고장난 게 하나가 또 있는데요. 이게 저희 차고 자동 개폐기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체인이 축 처져 있죠. 여기에 보니까 이 위에, 이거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근데 이게 보시면은 자전거처럼 체인이 물려서 돌아가는 건데, 이 기어가 달려있는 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쇳대, 쇳대라고 해야 되나? 이 쇳대가 부러졌더라고요. 이제 오래 써서 그랬나 봐요. 이 박스를 일단 뜯어가지고 이 부품이 어떻게 생겼나, 주문이 따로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요. 아, 이거 겨울에 추운데 그래가지고 이거 수동으로 열고 닫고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차 내렸다가 또 열고 들어와서 또 닫고 하면은 그냥 힘드니까 차를 밖에다 그냥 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얼른 고쳐줘야 되겠네. 저희 또 출장 가기 전에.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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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드디어 뜯었습니다. 얘가 모터 같고요. 이제 이거는 축, 축이구나. 축이라고 하죠. 축인데 여기에 이제 기어가 물려가지고 돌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빼야 되나? 이거를 빼야 되는데.
요 위에 요, 요 위에 나사를 풀어가지고 이, 이 위에 컵을 이렇게 뿅 빼고 일로 뽑아, 뽑아내면 될 것 같아요. 으, 추워. 아, 장갑 끼고 할걸. 요렇게 붙어 있던 건데 이렇게 돼 있던 게 똑 부러졌습니다. 저 브랜드하고 모델 번호 찾아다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고 부품을 받아서 고치도록 해야 되겠네요. 아, 여기 기아도 있고, 아, 부품 많네. 이거 오더 해가지고 오는 대로 고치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흔한 부품이었네요. 고장이 많이 나나 봐요. 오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지금 위에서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캐스 일어났나 보네. 아니, 일어났어요?
What are you doing?
I'm filming.
Oh,
Did you have a good sleep?
no. I'm so tired.
어, 괜찮아. 고생했어.
What are you recording?
어? 아, sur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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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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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Come, come, come. Come, come. Hey.
Hmm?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오빠가 쫙 했지.
I know when you were gone, like all the light bulbs.
Start burning out.
Yeah, like one there, one there, here, downstairs. There's some. I replaced one.
음. 또 있어, 또, 또. 일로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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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있어.
What?
이거 와봐, 이리 와봐.
Did you do this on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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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Oh, right.
Yeah, don't, don't touch it, it's dirty. It broke off. I found a part.
You found it?
thirty dollars.
Oh.
You can just replace it.
Did you order it or you can go pick it up?
Uh, yeah, I just ordered it. Amazon. Yeah, it'll be here pretty soon.
Oh. How do you, how do you, uh, like what, how? Like this whole piece you ordered or just like,
How? Yeah, this whole piece.
oh,
Yeah, I, I try to order just, just the shaft, 'cause they're this piece, that piece, and the shaft.
okay.
But they all come in one piece, the whole set, the kit.
Oh, that's good. If you like get this, then like that might break, so.
Oh yeah. 뭐 해줄게.
Okay. Thanks.
Mm.
Huh? thirty dollars instead of three hundred.
Thank you. You're the best. Ah, my face.
<laughs>
I'm just cut.
Oh yeah, you're not ready.
Ooh. Okay, I'm gonna hide over here.
<laughs> No, but I was gonna give you this too. This one.
Oh, what is it?
이거. 이거. I told you I order the gardening stuff.
Oh, is this it?
Mm-hmm. So I got Evan. 이, 이 에반은 이거, 이거, 야, 진짜 큰맘 먹고 사줬는데. 이거 wireless 헤드폰. 하고, 애기는, 애기 것도, 애기는 애기 방에 있네? 오, 오, 벨라, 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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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h, it's Korean.
It is.
Made by a Korean master, Youngju.
출장 갔다가 오는데 생각해보니까 에반하고 라이언 선물을 해줬는데 캐스 선물을 안 해줬어요. I, I didn't get nothing for you coming back.
It's okay.
So I ordered that.
Do you wanna put me to work? Is that why?
<laughs> No, because you like gardening stuff.
What is... Oh, what the... Cool. Oh, oh, that's sharp.
Mm-hmm.
It's like homemade?
Mm-hmm.
Wow.
Well, it's not homemade. Like handmade, let's say.
Yeah, handmade, yeah.
Yeah, handmade.
Even this is like burnt on here.
Mm-hmm. Yeah.
That's cool.
영주.
Wow. That means I gotta plant lots of stuff this year.
I think I ordered two of the same size, or one large, one small, or something.
Oh, this is bigger.
Is it bigger?
Yeah.
Okay. So I ordered a set.
Well, we could do it together then.
What?
Yeah, this is Appa's, that's Mommy's.
<laughs>
Wow. That's so cool.
Yeah. So you guys have a shape? Like th- this shape here?
I've never seen that before, no.
No? That's a Korean uh, traditional style.
Like this?
Mm-hmm. Yes. You know the little shovel we use?
Like you dig up?
What do you call that little shovel? Like the hand shovel?
I don't know. Mm-hmm.
You know? This is like a, what do you call it? 신세계, 신세계. It's gonna be 신세계 to you.
Like the mall?
Hmm? Oh, and even gloves. Oh yeah, I ordered the whole kit. That's right. I forgot what I ordered.
Mm. Cool, that's it. I like this little like thing that it comes in.
Oh, the cover?
Yeah, so like interesting.
<laughs> Mm-hmm.
Ooh. Yeah, I never, I never uh, seen anything like this.
I wonder how they made it. With Homie Youngju, you are already the best gardener.
Yeah. Mm-hmm. It's called homie.
Nice. Homie, yeah.
Yes.
What's up, homie? All right.
<laughs> Yeah, I think it sounds the same.
<laughs>
Homie.
Yeah, homie. Or like,
So that's so this is your new friend, your homies.
uh, my homies.
Yeah, for your garden.
Oh, how's it going? Oh, I'm good. Just kidding. It kinda looks like Puppet.
It's just something that no one else has, I think. You know,
Yeah, Koreans are smart with like getting things done quicker, you know, so they are very intuitive.
we'll test it out. Let's go.
Okay. In the snow?
<laughs> 아직 텃밭 시즌이 오려면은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지만 Where are you going to break? <laughs>
Oh yeah. It goes in really smooth. There. Look, he's happier already.
오빠 thank you 해줘야지.
Oppa, thank you.
<laughs> 푸석푸석해. 어?
Thank you for waking me up from my nap.
I didn't wake you up. I didn't wake you up. I I move around very quiet here.
You open the door, I can hear you open the door and then like close it and then
Oh, really? That's like a long time ago I opened the door.
you did it like ten times, didn't you? No?
No, I did once.
Was I dreaming?
I think so. 와, 저 캐스 오늘 예약 있어가지고 밖에 빨리 가야 되겠어요. 우리 빠이빠이 하고 갑시다, 우리.
Bye bye.
어, 나 오빠랑 같이 하자. 오빠 왔으니까. 안녕, 여러분 안녕.
Bye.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오빠 왔어요.
<laughs>
이렇게? 하트래요, 하트.
I like it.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 누가 뭐라 해도 괜찮은 거니까.